수학교육론이라는 수업 자체가 사실은 그 이제 수학교육학과에 들어온 학생들이 모두 다 들어야 되는 수업이에요. 근데 이제 저는 요 과목을 학생들한테 이제 제시를 하면서 이제 크게 한 뭐 세 가지 정도를 이제 뭐 목표로 삼고 있는데, 첫 번째는 과목명에서도 나와 있듯이 이론에 대한 전달이 필요하고, 그래서 예비 수학 교사들이 첫 번째로 듣는 수학 교육학과 관련된 과목에서 뭔가 본인의 좀 교육 철학 내지는 뭐 그런 가치를 좀 잘 심었으면 좋겠다, 이런 목표가 있고요. 더불어서 이제 좀 요즘 학생들이 특히나 그렇지만 좀 뭐 동료들 간에 아니면은 교수와 이제 학생 간의 어떤 의사소통하는 역량들이 좀 많이 떨어져 있다라고 느껴서 그런 부분을 좀 같이 키워주고자 하는 목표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러한 목표를 생각을 하다 보니 사실은 좀 이론도 전달을 해야 되고, 그리고 또 학생들 간의 어떤 의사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야 되고, 또 뭔가 철학이나 본인의 가치를 만들기 위해서는 같이 토론하는 그런 수업이 반드시 있어야 될 것 같았어요.
이제 교수님께서 먼저 이제 이런 철학이, 그런 교육 철학이 있었고, 이제 고대 이런 분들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서 이제 학생에 대한 가르침을 이렇게 진행을 해왔었다는데, 거기서 가장 제일 기억에 남는 게 선생님은 이제 학생에게 생각의 과정을 이끌어내도록, 생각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끌어내는 그런 역할을 맡는다. 그러니까 이 선생은 산모와도 같다라고 한 철학자가 한 명 있었고, 다른 철학자는 이 선생님이 자신이 하는 생각을 학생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이끌어내야 한다라는 그런 철학자도 있었는데, 그래서 그거를 들으면서 나는 어떤 쪽에 좀 더 가까운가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고,
학생들이 그래도 본인이 생각하는 교육이란, 그리고 뭐 수학이란, 그리고 뭐 수학 교사로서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가, 이런 고민들을 우리가 쭉 했기 때문에 뭐 또 그런 질문에는 사실 정답이라는 것은 없어서 그냥 본인이 그것에 대한 답을 어느 정도는 찾아갔다라고 저는 그냥 믿고 있고요. 이제 제가 수업에서 플립 러닝 하면서 소그룹 토론을 많이 했거든요. 그럼 소그룹 토론 안에서는 이제 학생들이 좀 긴장을 내려놓고 또 매일 만나는 학우들이랑 막 얘기를 하다 보니까 훨씬 더 본인의 생각을 좀 정리하고 그거를 자연스럽게 전달하는 역량들이 많이 길러진 것 같다라고 느끼고 있어요. 아마 오늘 수업에서도 보셨겠지만 학생들이 이제 자발적으로 뭔가 본인의 얘기를 하려고도 하고 그런 모습들이 좀 보입니다.
그냥 강의식으로 하는 것보다 플립 러닝으로 먼저 강의 영상을 사전에 보고 와서 또 조끼리 토의하는 시간이 있었어요. 그때 이제 혼자서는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도 좋은 생각들 들어보면서 아, 그럴 수도 있구나 이해도 되고.
이게 저희가 그 학습했던 내용 중에 교육 철학 관련된 내용은 상당히 추상적이라 가지고 학생마다 그 같은 교안을 읽고도 이해한 내용이 조금 달랐던 게 기억에 남습니다. 물어볼 때마다 아, 나는 이거를 이렇게 생각했는데 다른 학생이 이렇게 생각했네? 어? 이렇게 생각해도 맞는 말이 될 수 있구나, 이런 것들을 느끼면서 아, 더 다양하게 해석할 수 있고 그리고 그것들을 다 수용하면서 조금 더 폭넓은 지식을 얻을 수 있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프로젝트를 이제 저희가 그 수업을 설계하고 그 다음에 그걸 시연하는 것까지 이제 진행을 했는데요. 그 과정에서 이제 수업 지도안을 같이 짜고 사실 이것도 이제 그룹으로 저희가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다만 시연은 모든 그룹의 아이들이 참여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중에 한 명이 대표적으로 시연을 해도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런데 제가 요 과목이 이제 수학교육론인데 이게 굉장히 이론에 치중되어 있는 그런 과목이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그러한 이론들이 그냥 이론을 배운 것에서 끝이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것을 어떻게 하면은 실제 수업에 적용할 수 있겠느냐라는 고민을 한 후에 우리 학생들이 이제 그러한 이론들을 수업에 어떻게 적용을 했는가, 그걸 보기 위해서 사실 수업을 직접 설계하고 시연해 보는 것까지 진행을 한 거거든요.
수업을 듣는 입장에서는 그냥 수업 교과서 내용 하면 읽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받아들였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직접 수업을 준비하고 이걸 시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고 이거를 어떻게 알려줘야 학생들이 조금 더 쉽게 받아들일 수 있을지를 고민하다 보니까 아, 수업을 준비하는 것도 이게 쉬운 일이 아니구나. 그리고 학생들이 이해하려면은 내가 어떤 방법을 사용해야겠구나를 좀 더 생각을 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고, 다른 조들 그리고 뭐 우리 조 발표를 싹 보면서 아, 여기서 나였으면은 어떤 식으로 도입을 했을까? 그냥 내가 알려주는 형식으로 할까? 아니면은 뭐 학생들한테 질문을 던지면서 화두를 열까? 이런 식으로 아, 수업 방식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수학 교육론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모든 학생들이 들어야 되는 수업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수학 교사로서 이제 꿈을 갖고 수학 교육과에 입학을 했는데, 수학 교육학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또 교사가 되기 위해서 어떤 생각들을 가져야 되는지를 전반적으로 배우는 그런 과목이에요. 그래서 아마 많은 기대가 있으실 텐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배우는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이 과목에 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